네, 안녕하세요. 곽홍백입니다. 오늘은 닭새우에 대해서, 닭새우가 과연 뭔지, 또 닭새우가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는지, 또 무엇을 어떻게 해서 드시는지에 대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닭새우는 지금 현재 부산 해운대구 반여동에서 그 무역센터 아마 거기에가 있지 않나 싶은데요. 이게 러시아산 닭새우인데요. 닭새우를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밀봉이 된 상태에서 택배로 이렇게 지금 배송이 돼서 지금 온 상태인데요. 이건 아마 서비스로 버터가 지금 이렇게 약 6개를 주신 것 같고요. 이렇게 냉동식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얼음이 이렇게 지금 잘 포장되어서 왔습니다. 자, 이게 이 닭새우는 원산지가 러시아산입니다. 러시아산으로서 이렇게 진공 상태로 보존이 돼야 되는데요. 지금 이렇게 개봉을 해서, 자, 제가 닭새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보시면, 이 영상을 보시면 이 생김새가 또 그 장닭처럼 생겼습니다. 이 새우가 흡사 이 장닭 머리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그 이름을 따서 닭새우라고 그렇게 이제 호칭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사이즈는 이게 좀 어미 거의 이제 다 큰 상태인데요. 자숙 닭새우라고도 이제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. 자숙 닭새우라는 뜻은 어떤 뜻이냐면은 가볍게 초벌을 했다, 즉 가볍게 한번 삶았다 해서 자숙 닭새우 이렇게 이제 호칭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이게 지금 가장 사이즈가 큰데 수염을 가볍게 이렇게 자른 그런 상태인데, 자로 체크 상태로는 약 7.5cm 정도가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살아 있을 때는 이 꼬리 부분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길다고 할 수 있죠. 그런데 이제 몸통만 약 7.5cm 정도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이제 여기에서 보시는 이 닭새우는 제가 사용하는 우리 매장에서 이제 사용하는 건데요. 주 그 용도로는 이 닭새우를 찜을 해서, 소금 찜을 해서 이제 드시는 방법이 있고, 또 이제 튀김가루를 반죽을 해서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, 그 방법은 다음에 제가 구체적으로 영상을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소금찜도 가능하고 튀김도 가능한데 통째로 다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술안주용으로 아주 배도 부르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용도입니다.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조리를 하는 과정은 다음 시간에 따로 영상으로 구체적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액은 보통 온라인에서 이제 구매를 하는데, 이 한 봉지에 금액이 이제 조금 다양하기는 합니다만, 10,000원 남짓, 뭐 2만 원, 이 한 봉지에 2만 원은 뭐 넘어가지 않습니다. 해서 이건 500g 단위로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뭐 가정에서도 구독자님들이 쉽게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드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상태는 냉동 상태입니다. 냉장 상태로는 보관이 어렵기 때문에 냉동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, 오늘은 이 닭새우에 대해서 설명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